좋은 음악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저녁에 만나는 DKBS의 플레이리스트, 저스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녁에 만나는 플레이리스트, 수요일 저스트의 아나운서 김나연입니다. 3일 전이었던 3월 23일 일요일, 다들 무슨 날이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국제 강아지의 날이었다고 합니다. 국제 강아지의 날은 세계 모든 강아지들을 사랑하고 유기견 입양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해요. 듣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집니다. <laughs> 이뿐만 아니라 3월에는 유독 기념일이 많았답니다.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며 한국의 독립의사를 알린 3.1절, 달달한 사탕과 초콜릿이 가득한 화이트데이, 그 밖에도 국제 행복의 날 등 눈 깜짝할 사이에 수많은 날들이 지나갔네요. 여러분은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들을 어떤 방식으로 다루시나요? 지나간 건 지나간 것뿐이야 하며 쿨하게 보내주나요? 아님 후회 속에서 미련 가득 쉽게 보내주지 못하나요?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아침이 너무 멀어서 say it ditto.
훌쩍 커버렸어. 함께한 기억처럼 널 보는 내 마음은 어느새 여름 지난 가을 기다렸지 all this time.
Do you want somebody like I want somebody? 날 보고 웃었지만 Do you think about me now? Yeah, all the time, yeah, all the time. I got no time to lose. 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 라따따따 울린 심장. I got nothing to lose. 널 좋아한다고. 라따따따 울린 심장. But I don't want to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아침은 너무 멀어서 say it ditto. I don't want to walk in this middle. 다 아는 건 아니어도 바라던 대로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I want you so, want you so say it ditto. Not just anybody 너를 상상했지. 항상 닿아있던 처음 느낌 그대로 난 기다렸지. All this time I got nothing to lose. 널 좋아한다고. 라따따따 울린 심장. But I don't want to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아침이 너무 멀어서 say it ditto. I don't want to walk in this middle. 다 아는 건 아니어도 바라던 대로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I want you so, want you so say it ditto.
저는 사실 후회 속에서 미련 가득 보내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기, 경찰과 도둑 놀이하기, 학교 앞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슬러시를 시켜놓고 하루 종일 떠들던 그런 기억들이요. 이제는 미끄럼틀에 들어가지도 못할 정도로 커버린 저의 모습이 아직도 익숙하진 않은 것 같네요. <laughs> 아직 어리광 부리고 싶고 더 놀고 싶은데 말이에요. 그때는 그게 영원할 줄 알았는데 이제는 너무 과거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오늘도 수업이 너무 많고 딱히 기분 좋은 일은 없었는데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늘처럼 평범한 하루가 너무 소중한 추억이겠죠?
이렇게 저를 과거에 얽매이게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시절 레전드 예능, 무한도전입니다. 지금 봐도 배꼽 빠질 것 같지 않나요? 이전에도 앞으로도 무한도전은 이길 예능은 없다고 장담합니다. 하지만 그땐 토요일마다 매주 방영하니 그 소중함을 알지 못했죠.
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
정말 고마워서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 힘을 내볼게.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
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음나 봐. 하지만 웃을 거야. 날 보고 웃는 너 좋아.
자꾸만 도망치고 싶은데 저 화려한 큰 무대 위에 설 수 있을까 자신 없어.
지금까지 걸어온 이 길을 의심하지는 마. 잘못된 길이 때론 지도를 만들었잖아.
혼자 걷는 이 길이 막막하겠지만 느리게 걷는 거야. 천천히 도착해도 돼.
술 한잔 하자는 친구의 말도 yeah. 의미 없는 인사처럼 슬프게 들릴 때 날 찾아와. 그래
괜찮아, 잘해온 거야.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 지지마 지켜왔던 꿈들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웃는 날 꼭 올 거야. 괜찮아, 잘해온 거야. 길 떠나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 시간을 함께 걷자. 그게 너여서 좋아. 그래 우리 함께.
여러분의 그 시절 최애 멤버는 누구였나요? 저는 박명수, 정준하 조합의 하와 수를 보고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는데요. 그래도 최애 멤버는 4대 천왕 정형돈 씨였습니다. 특히 우정 이행시와 무한상사 회식 에피소드 중 술 취한 박명수를 택시에 태우고 난 후의 애드리브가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요제 때마다 포텐을 터뜨리는 이 남자. 특히 저번 주 이 시간 저스트에서도 저의 최애 밴드라 소개해드린 혁오밴드와의 엄청난 조합. 말해 뭐해, legend of legend, 지드래곤과의 조합까지. 지드래곤과 정형돈의 가요제 에피소드는 정말 100번 이상은 본 것 같네요. <laughs> 특히 동묘에 가서 찍은 B급 삐딱하게 뮤직비디오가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버려 버려 소리쳐. 나는 현기증. 내 심심풀이 화풀이 상대는 다른 연인들. 괜히 시비 걸어 동네 양아치처럼 가끔 난 삐딱하게 다 때려 부러져라. 이 세상이란 영화 속 주인공은 너와 나. 갈 곳을 잃고 헤매는 외로운 저 섬 하나. 텅 빈 길거리를 가득 채운 기러기들. 내 맘과 달리 날씬 참 더럽게도 좋아. 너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짙은 아이라인 긋고 스프레이 한 통 다 쓰고 가죽 바지 가죽 재킷 걸치고 인상 쓰고 아픔을 숨긴 채 앞으로 더 비뚤어질래. 네가 미안해지게 하늘에다 침을 토박해진 내 말투와 거칠어진 눈빛이 무서워. 너 싫어 나 위치 두려워져. 돌아가고 본데 가데여고 사랑하고 본데 상대여고 뭘 어쩌라고 돌이킬 수 없더라고. 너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오늘 밤은 나를 위해 아무 말 말아줄래요. 원장에게 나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그대가 보고 싶어. 오늘 밤은
1, 2, 3, 4.
걸음 맞대고 젖병을 꽉 집어서 하루 멀다 하고 줄인 배를 채웠지. 그 작은 엉덩이는 쉴 틈이 없었고 토닥이는 손길에 또 욕심은 부푸네. Hey hey.
시간은 또 금세 흘러 기댈 품을 떠나서 못 자주 했던 곳에 멋진 옷간을 지었지. 발 디딜 틈도 없이 나를 가득 채웠는데 어느 날 문을 여니 이런 도둑이 들었네. Holy mama mama papa 내 두 눈으로 봤어요. 세차게 담았는데 다 텅 비어있네요. Reporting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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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늦었나봐요. 다시 돌아간다 해도 누가 날 받아줄라나요? Hey. 저린 다리를 부여잡고 난 슬피도 울었어. 저 해가 떨어지면 도둑을 잡아야 해. 주위를 둘러보다 바닥을 훑어보니 옷 같던 발자국이 내 거 하나뿐이네. Oh holy mama mama papa 내 두 눈으로 봤어요. 세차게 담았는데 다 텅 비어있네요. Reporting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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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늦었나봐요. 다시 돌아간다 해도 누가 날 받아줄라나요? Hey.
엄마, 아빠.
추억과 지드래곤 하니 빅뱅 이야기를 빼놓고 갈 수가 없는데요. 무한도전과 함께 저를 추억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는 또 다른 주인공이 빅뱅이기 때문이죠. 시대의 명곡 Blue부터 카페, Fantastic Baby, Loser, Bang Bang Bang. 입으로 하나하나 말하지 못할 만큼의 히트곡을 발매했죠. 그 시절 제 마음속은 빅뱅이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칼군무를 추는 것이 아닌데도 느껴지는 엄청난 vibe, 멤버 개개인 느껴지는 다른 매력. 실제로 빅뱅 단체곡이 아닌 솔로로서도 모두 히트를 쳤죠. 이런 아이돌이 다시 나올 수 있을까요? 과거에도 빅뱅은 독보적이었고 앞으로도 뛰어넘을 사람은 없을 것 같아 더 그 시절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들의 인생이 담긴 노래 틀어드릴게요.
Baby, come back. Hey, yo, Choice, drop it on me.
Yeah. Yeah. 그날 밤은 내가 너무 심했어. 네가 진짜로 떠나갈 줄은 몰랐어. 내가 미안해 이 말 한마디 어려워서 우린 끝까지 가네 성격이 더러워서 말도 안 되는 일로 다투기를 하루에도 수십 번. 너 놀면서 뛰쳐나가 난 주위를 두리번. 다시 돌아오겠지 내일이면 분명 먼저 연락이 오겠지 아침이면.
Baby 넌 못해 너무나 못돼서 더 잘해주고 싶은데 잘 안 돼. Every day and night I'm so mean, 'cause I'm so real, I'm so real.
But I can't change. 네가 사랑하는 나는 sorry I'm a bad boy. 그래 차라리 떠나 잘 가게 you a good girl. 시간이 갈수록 날 알면은 알수록 실망만 남았겠지만
Baby don't leave me, I know you still love me. 왜 그래 솔직히 난 말이 네가 필요해. My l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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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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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y.
보통 남자와 달라 너무 힘들다고. 넌 아직도 소녀 같지.
Staring at the ceiling, tossing in my bed. It's hard to get some sleep with all these voices in my head. Now I'm in my feelings, and I'm looking for some peace. 'Cause life is like the hardest fucking puzzle to complete. They say that it's all about timing. Well, maybe it's just not my time yet. Time yet. So I will keep waiting, and I will be patient, 'cause I know that one day it's all gonna click. I'm so close to breaking, 'cause nothing is changing. But I know that I've come too far just to quit. And when I look back in 10 years, all the blood, sweat, and tears will be worth it. I'll bet my life on it. One day things will click. One day things will. One day things will make a little bit more sense. And maybe I'll get some rest. I can't wait for the day that I throw away the books that I bought about how to manifest. And I keep knocking at the door of becoming something more than myself. More than myself. They say that it's all about timing. Well, maybe it's just not my time yet. Time yet. So I will keep waiting, and I will be patient, 'cause I know that one day it's all gonna click. I'm so close to breaking, 'cause nothing is changing.
마지막 곡은 저스트의 소중한 청취자분께서 신청해 주신 곡인데요. Jake miller의 Click입니다. 청취자님, 오늘의 추억 특집 마음에 드셨나요? 저희 DKBS에서는 청취자님의 현재와 미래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나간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께 이야기하다 보니 이제 어느 정도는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미련이 있는 제가 싫을 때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기억하며 여러분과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네요. <laughs> 이 라디오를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과거보다 앞으로 더 행복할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라디오 함께 해주신 분들 저희 소중한 과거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 인사도 이제 과거가 되겠죠. 오늘 하루를 즐거웠던 하루였다 보내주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정미, 기술 변지연, 진행의 김나연이었습니다.